황량한 모래바람이 부는 메소포타미아의 평원, 그 척박한 땅 한가운데 마치 신기루처럼 하늘에 떠있는 거대한 숲이 있습니다. 계단식 테라스마다 흐드러지게 핀 이국의 꽃들, 그 사이로 끊임없이 흘러내리는 시원한 폭포수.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죽음을 위한 웅장함이었다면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삶과 사랑을 위한 화려함이었습니다. 공중정원 행징 게링이라는 이름 때문에 많은 사람은 이 정원이 정말로 하늘에 둥둥 떠 있었다고 상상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행깅은 매달려 있다는 뜻보다는 그리스어 케이 알메스토아, 즉 테라스에 걸쳐진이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마치 현대의 펜트하우스 정원처럼 거대한 건축물의 층층마다 나무와 꽃을 심어 멀리서 보면 마치 숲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것이죠. 도대체 누가 왜 사막 한가운데 이런 짓을 했을까요? 여기에는 고대 역사상 가장 로맨틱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기원전 육 세기 신바빌로니아의 위대한 왕 네부카드네자르 이 세. 그는 성경에도 등장할 만큼 강력한 정복군주였지만 자신의 왕비 아미티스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 남자였습니다. 메디아 왕국 출신이었던 아미티스는 바빌론의 황량한 흙먼지와 평지 풍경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고향의 푸른 산과 울창한 숲을 그리워하며 매일 시들어갔습니다. 일종의 심각한 향수병이었죠. 사랑하는 아내의 우울함을 지켜보던 왕은 결심합니다. 그대에게 고향을 가져다 주겠소. 그는 평지인 바빌론에 인공산을 만들고 세상의 모든 진귀한 식물을 가져와 심으라고 명령합니다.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선물. 그것이 바로 공중정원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낭만으로만 끝날 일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기술로는 불가능에 가까운 공학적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물이었습니다. 정원의 높이는 대략 이십, 삼십 미터, 아파트 십 층 높이로 추정됩니다. 비가 거의 오지 않는 바빌론에서 식물들이 말라 죽지 않게 하려면 매일 수톤의 물을 유프라테스 강에서 끌어올려 꼭대기까지 배달해야 했습니다. 전기 펌프도 없던 그 시절의 말이죠. 고고학자들은 여기서 아르키메데스의 나사와 유사한 원리가 적용되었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거대한 나선형 장치를 인력이나 가축의 힘으로 끊임없이 돌려 물을 거꾸로 퍼올리는 시스템입니다. 정원 꼭대기까지 올라간 물은 수로를 타고 각 층의 테라스를 적시며 아래로 흘러내렸을 것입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는 거대한 인공폭포.
그 자체가 경이로움이었을 겁니다. 두 번째 문제는 건축 자재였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돌이 귀해 진흙 벽돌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흙벽돌은 물에 닿으면 녹아버립니다. 정원에 물을 계속 공급하면 건물 자체가 무너져 내릴 위험이 컸습니다. 그래서 기록에 따르면 바닥에 갈대와 아스팔트의 원료인 역청을 두껍게 깔고 그 위에 구운 벽돌과 납판까지 덮어 완벽한 방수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현대 건축의 옥상 방수 기술이 기원전에 이미 시도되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이토록 거대하고 아름다웠던 정원이 지금은 흔적조차 없습니다. 피라미드는 여전히 서 있고 다른 불가사의들은 부서진 잔해라도 남아있는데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그 위치조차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바빌론 유적지 그 어디를 파보아도 정원의 흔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바빌론의 역사를 꼼꼼히 기록했던 당시의 점토판 문서들조차 이 정원에 대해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학자들은 의심했습니다. 혹시 공중정원은 그리스 시인들이 지어낸 환상, 즉 허구가 아니었을까? 하지만 최근 옥스퍼드 대학의 스테파니 달리 박사는 충격적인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엉뚱한 곳을 파고 있었다. 그녀의 연구에 따르면 공중정원은 바빌론이 아니라 그들의 라이벌 국가였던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시리아의 왕 센나케리브가 남긴 비문에는 높은 곳에 정원을 만들고 물을 끌어올렸다는 상세한 기록과 부조가 남아 있습니다. 후대 역사가들이 바빌론과 니네베를 혼동하면서 아시리아의 정원이 바빌론의 전설로 와전되었다는 것이죠. 만약 이 가설이 사실이라면 네부카드네자르 왕의 로맨스는 후대가 만들어낸 아름다운 오해일지도 모릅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공중정원은 척박한 환경에 굴복하지 않고 자연을 통제하려 했던 고대 인류의 대담한 꿈을 상징합니다. 지금은 모래먼지 속에 사라져버린 혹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를 환상의 정원. 하지만 그 상상력만큼은 수천 년을 넘어 오늘날의 고층 빌딩 숲, 수직 정원 버티컬 가든의 아이디어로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사막의 신기루처럼 사라진 정원을 뒤로하고 이제 우리는 신들의 땅, 그리스로 떠납니다. 그곳에는 인간이 조각한 가장 거룩하고 거대한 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원전 오 세기 고대 그리스의 올림피아. 이글거리는 태양 아래 전 세계에서 모여든 운동선수들이 땀을 흘리며 명예를 겨룹니다. 바로 고대 올림픽입니다. 하지만 이 뜨거운 열기를 뒤로하고 사람들은 가장 경건한 마음으로 거대한 도리아식 신전 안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어두컴컴한 신전 내부, 희미한 횃불빛 사이로 서서히 드러나는 형체. 그것은 인간이 만든 조각상이라기엔 너무나 거대했고 돌덩이라 하기엔 너무나 생생했습니다. 고대인들이 살아생전 이 모습을 보지 못하고 죽는 것은 불행이다 라고 말했던 걸작, 고대 세계의 세 번째 불가사의 올림피아의 제우스상입니다. 이 조각상은 높이만 약 십이, 십삼 미터, 현대의 아파트 사 층 높이에 달했습니다. 겨우 그 정도냐고요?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이 제우스 신은 앉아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당시의 기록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제우스가 자리에서 일어선다면 신전의 지붕을 뚫고 하늘로 솟아올랐을 것이다. 신전의 천장에 거의 닿을 듯한 머리, 옥좌에 앉아 방문객을 내려다보는 그 압도적인 비율은 인간에게 본능적인 공포와 경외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단순히 크기만 컸던 것이 아닙니다. 제우스상은 크리셀레판틴, 크리셀레판틴, 즉 황금과 상아로 만들어진 사치스러움의 극치였습니다. 피부는 최고급 상아를 얇게 깎아 붙여 인간의 살결처럼 부드럽게 빛났고 그가 입은 옷과 신발, 손에 든 승리의 여신 니케상은 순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어두운 신전 안에서 올리브유가 채워진 검은 연못에 비친 황금빛 제우스상은 마치 스스로 빛을 내는 살아있는 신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이 걸작을 만든 사람은 당대 최고의 조각가 피디아스였습니다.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의 아테나 여신상을 만든 주인공이자 신의 모습을 인간의 형상으로 가장 완벽하게 구현해낸 천재였죠. 하지만 그는 조국 아테네에서 횡령 누명을 쓰고 쫓겨난 상태였습니다. 자존심에 상처를 입은 노년의 거장은 올림피아로 와서 보란 듯이 자신의 생의 마지막 역작을 쏟아부었습니다. 아테나 여신상보다 더 크고 더 웅장한 신들의 왕을 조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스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딱딱하고 잘 부서지는 상아를 어떻게 십이 미터나 되는 거대한 곡선의 근육과 피부로 표현했을까요? 현대학자들은 피디아스가 상아를 식초에 담가 부드럽게 만든 뒤 얇게 펴서 나무틀 위에 붙이는 고도의 기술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각이 아니라 공학이자 화학 실험에 가까운 작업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고고학자들은 올림피아 신전 근처에서 놀라운 발견을 합니다. 바로 피디아스의 작업장터였습니다. 그곳에서는 상아 조각, 금을 주조하던 거푸집, 그리고 바닥에 굴러다니던 낡은 컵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컵 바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나는 피디아스의 것이다. 수천 년 전 땀 흘리며 신을 빚어내던 한 인간의 숨결이 그 작은 컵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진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신들의 왕도 인간의 욕심과 재앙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칼리굴라는 이 제우스상의 머리를 잘라내고 자신의 얼굴을 붙이려 시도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기술자들이 다가갔을 때 제우스상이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를 내는 바람에 도망쳤다고 하죠. 그러나 진짜 끝은 더 비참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된 후 이교도의 우상으로 낙인 찍힌 제우스상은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한 저택으로 옮겨졌고 기원 후 사백칠십오 년 대화재 속에 휩싸여 허무하게 녹아내렸습니다. 황금은 녹아서 누군가의 동전이 되었을 것이고 상아는 검은재가 되었겠죠. 신전 지붕을 뚫을 듯한 위엄도 피디아스의 집념도 불길 속에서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지금 올림피아에 가면 부서진 기둥 몇 개만이 뒹굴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눈을 감으면 보입니다. 어두운 신전 안, 황금빛으로 번쩍이며 우리를 내려다보던 그 거대한 눈동자가 말이죠. 신들의 왕 제우스는 사라졌지만 고대인들의 신앙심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올림피아를 떠나 소아시아의 에페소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제우스조차 질투할 만큼 화려하고 거대했던 한 여신을 위한 숲속의 궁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괴를 통해 영생을 꿈꾼 자, 에페소의 아르테미스 신전. 파르테논 신전보다 이 배나 컸던 거대한 규모, 신전의 아름다움보다 유명해진 방화범 헤로스트라투스의 광기. 고대 세계의 여행자들이 남긴 기록을 보면 유독 흥분된 어조로 묘사하는 곳이 있습니다. 불가사의라는 목록을 처음 만든 시인 안티파테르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바빌론의 성벽도 보았고 올림피아의 제우스상도 보았다. 하지만 에페소의 아르테미스 신전을 본 순간 다른 모든 불가사의는 빛을 잃고 말았다. 태양 아래 이보다 훌륭한 것은 없었다. 네 번째 목적지, 지금의 튀르키예 서부 해안에 위치한 고대 도시 에페소. 그곳에는 대리석으로 만든 거대한 숲, 아르테미스 신전이 서 있었습니다. 그 규모를 상상해 볼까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보다 무려 이 배의 바닥 면적은 사 배나 더 컸습니다. 축구장보다 더 넓은 기단 위에 높이 십팔 미터 아파트 육 층 높이의 거대한 대리석 기둥이 무려 백이십칠 개나 빽빽하게 숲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의 기둥이 오십팔 개인 것을 생각하면 이것이 얼마나 압도적인 물량 공세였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순백의 대리석 기둥들은 햇빛을 받아 눈부시게 빛났고 그 안에는 사냥과 풍요의 여신 아르테미스가 모셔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토록 아름다웠던 신전은 기원전 삼백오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 밤 허무하게 불타올랐습니다. 전쟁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지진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범인은 에페소에 살던 평범한 청년 헤로스트라투스 헤로스트라터스 였습니다. 그는 왜 신의 집에 불을 질렀을까요? 체포된 후 고문을 받으며 그가 털어놓은 동기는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나쁜 짓이라도 저질러서 내 이름을 역사에 영원히 남기고 싶었다. 단지 유명해지고 싶다는 그 뒤틀린 욕망 하나 때문에 수백 년에 걸쳐 지은 인류의 유산이 하룻밤 사이에 잿더미가 된 것입니다. 분노한 에페소 시민들은 그를 처형한 뒤 그 누구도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못하게 하는 기록 말살형 damnatio memoriae를 내렸습니다. 그 미치광이의 이름을 말하는 자는 사형에 처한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역사가들은 그 사실을 기록하기 위해 그의 이름을 적어야 했고, 결국 그는 소원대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유명한 방화범으로 우리 기억 속에 살아남았습니다. 재미있는 우연은 이 신전이 불타던 바로 그날 밤, 마케도니아에서는 한 아이가 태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바로 훗날 세계를 정복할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후대 사람들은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아르테미스 여신이 알렉산더의 탄생을 돌보러 가느라 정작 자기 집이 불타는 것은 막지 못했다. 신전은 불탔지만 에페소 시민들의 자존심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훗날 이곳을 정복한 알렉산더 대왕이 내 이름으로 신전을 재건해준다면 모든 비용을 대겠다고 제안했지만 에페소 사람들은 정중하면서도 오만하게 거절했습니다. 신 알렉산더께서 다른 신 아르테미스를 위해 신전을 짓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돈과 땀으로 이전보다 더 크고 화려한 두 번째 신전을 완성해냅니다. 우리가 불가사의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이 재건된 신전을 말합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국교로 삼으면서 아르테미스 신전은 이교도의 소굴로 버림받았습니다. 고트족의 침략으로 약탈당하고 지진으로 무너졌으며 결정적으로 사 세기 말 콘스탄티노플의 성당을 짓기 위해 신전의 그 아름다운 대리석 기둥들을 뜯어갔습니다. 화려했던 대리석 숲은 채석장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지금 에페소 유적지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그곳엔 떼찌대 물구덩이 속에 외로이 서 있는 기둥 하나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 기둥 꼭대기에는 여신 대신 황새 부부가 둥지를 틀고 있을 뿐이죠. 인간의 욕망으로 불타오르고 인간의 자존심으로 다시 세워졌으나 결국 신앙의 변화 속에 잊혀진 신전. 화려함의 끝은 이토록 허무합니다. 이제 우리는 신들의 이야기가 아닌 인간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이집트의 피라미드가 압도적인 크기로 죽음을 기념했다면 이곳은 가장 아름다운 조각과 장식으로 죽음을 예술로 승화시킨 곳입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아내가 바친 헌사, 마우솔로스의 영묘로 떠나보겠습니다. 영어에서 거대하고 웅장한 무덤을 뜻하는 단어 mausoleum. 이 단어는 한 남자의 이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소아시아 카리아 왕국의 통치자 마우솔로스 삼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건축물을 기획하고 완성한 주인공은 그가 아니었습니다. 그를 누구보다 사랑했던 아내이자 여동생, 그리고 공동 통치자였던 아르테미시아 이 세였습니다. 고대 세계의 다섯 번째 불가사의 튀르키예, 남서부 할리카르나소스, 지금의 보드룸 해안가에 세워졌던 마우솔로스의 영묘입니다. 기원전 삼백오십삼 년 왕이 세상을 떠나자 아르테미시아는 깊은 비탄에 빠졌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남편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화장한 남편의 뼈가루를 포도주에 타서 마셨다고 합니다. 남편과 자신의 몸이 영원히 하나가 되기를 바랐던 것이죠. 그리고 그녀는 맹세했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가장 아름다운 안식처를 그대에게 바치겠노라. 이 무덤은 단순한 무덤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의 섬세함, 이집트의 웅장함, 그리고 리키아의 독특한 스타일이 혼합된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퓨전 건축물이었습니다. 높이는 약 사십오 미터, 현대의 십사 층 건물 높이였지만 사람들을 압도한 것은 높이가 아니라 조각이었습니다. 아르테미시아는 당대 최고의 그리스 조각가 사 명을 초빙했습니다. 스코파스, 브리악시스, 티모테우스, 레오카레스. 이들은 마치 경쟁하듯 영묘의 동, 서, 남, 북, 네 면을 각각 하나씩 맡아 조각했습니다. 수백 개의 실물 크기 조각상들이 건물을 둘러쌌습니다. 사자, 말, 신화 속의 전사들이 살아 움직일 듯 대리석으로 빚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정점, 피라미드 모양의 지붕 꼭대기에는 마우솔로스와 아르테미시아가 탄 거대한 사두마찬의 말이, 말이 끄는 전차 조각상이 에게해의 푸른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고대 로마의 저술가 플리니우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무덤이 불가사의가 된 것은 그 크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 빚어낸 예술적 완벽함 때문이다. 하지만 비극적이게도 아르테미시아는 영묘가 완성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남편을 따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건축주는 죽었고 공사비도 끊길 위기에 처했습니다. 보통의 경우라면 공사는 거기서 멈췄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조각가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돈을 받지 못하더라도 이 작업을 끝까지 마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들은 직감했습니다. 이 건물이 자신들의 이름을 영원히 남겨줄 불멸의 명작이 될 것임을 말이죠. 그들의 예감은 적중했습니다. 마우솔로스의 영묘는 이후 일 오백 년 이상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전쟁도 로마의 흥망성쇠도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사랑의 맹세도 자연의 힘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십이 세기에서 십오 세기 사이 잇따른 대지진이 이 아름다운 건축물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결정타는 인간이 날렸습니다. 십오 세기 초 십자군 전쟁 당시 성 요한 기사단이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요새인 보드룸성을 짓기 위해 무너진 영묘의 잔해를 건축 자재로 썼습니다. 아름답게 조각된 대리석 기둥과 벽면이 부서져 요새의 성벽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오늘날 보드룸 성벽을 자세히 보면 영묘에서 가져온 매끈한 대리석 조각들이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발굴 당시 지하 묘실은 이미 도굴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꼭대기에 있던 그 거대한 사두마차 조각상의 파편 일부와 마우솔로스로 추정되는 거상 주상은 다행히 수습되어 현재 영국 대영박물관에 쓸쓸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사라지고 무덤은 해체되어 다른 성벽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우솔로스라는 이름만큼은 마설리엄이라는 단어가 되어 전 세계의 웅장한 영묘들을 가리키는 대명사로 영원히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아르테미시아가 꿈꿨던 진정한 영생이 아닐까요? 사랑과 예술의 도시를 떠나 이제 우리는 지중해의 태양이 작열하는 섬 로도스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고대 세계에서 가장 짧게 존재했지만 가장 강렬한 이미지를 남긴 태양신의 거인이 서 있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였던 로도스 섬. 항구로 들어오는 배들은 멀리서부터 압도적인 광경을 목격합니다. 반짝이는 지중해의 태양 아래 황금빛으로 번쩍이는 거대한 남자가 횃불을 높이 들고 서 있습니다. 그 높이만 무려 삼십삼 미터. 현대의 아파트 십, 십일 층 높이입니다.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이 발끝부터 머리까지 약 삼십사 미터이니 고대에 이미 그와 맞먹는 규모의 동상을 세운 것입니다. 자유의 여신상은 받침대 포함 시 훨씬 높음. 고대 세계의 여섯 번째 불가사의 태양신 헬리오스를 형상화한 로도스의 거상입니다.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로도스의 거상은 항구 입구 양쪽에 두 다리를 쫙 벌리고 서 있고 그 다리 사이로 배들이 지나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현대 공학자들은 이것이 낭만적인 허구라고 말합니다. 삼십삼 미터짜리 동상이 다리를 그렇게 벌리고 서 있었다면 자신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허리가 부러졌을 겁니다. 학자들은 거상이 항구 입구가 아니라 항구를 내려다보는 언덕이나 입구 한쪽에 두 다리를 모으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었을 것이라 추정합니다. 비록 다리 사이로 배가 지나가진 않았더라도 그 거대함이 주는 전율은 충분했을 것입니다. 이 거대한 동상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그 시작은 전쟁이었습니다. 기원전 삼백오 년 마케도니아의 침략자들이 로도스를 포위했습니다. 하지만 로도스 시민들은 일 년 넘게 끈질기게 저항했고 결국 침략자들은 거대한 공성탑과 무기들을 버려두고 도망쳤습니다. 승리에 도취한 로도스 사람들은 적들이 버리고 간 청동 무기와 공성 장비들을 모두 녹여버리기로 했습니다. 이 쇠붙이들로 우리를 지켜준 태양신 헬리오스의 동상을 만들자. 즉, 로도스의 거상은 승리의 트로피이자 적들의 무기로 만든 평화의 상징이었습니다. 조각가 카레스의 지휘 아래 무려 십이 년 동안 공사가 이어졌습니다. 철로 뼈대를 세우고 적들의 무기를 녹인 청동판을 겉에 입힌 뒤 내부는 무거운 돌로 채워 바람에 넘어지지 않게 했습니다. 기원전 이백팔십 년 드디어 횃불을 든 거인이 완성되었을 때 사람들은 이제 로도스는 영원히 태양신의 가호 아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줄 알았던 그 영광은 불과 오십육 년 만에 끝이 났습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육 년 강력한 지진이 로도스 섬을 강타했습니다. 거상은 가장 약한 부분이었던 무릎이 뚝 하고 부러지면서 굉음과 함께 땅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인간이 십이 년을 바쳐 쌓아올린 탑이 무너지는 데는 몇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로도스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가 복구 비용을 대겠다고 제안했지만 그들은 거절했습니다. 델포이의 신탁 오라클, 이렇게 경고했기 때문입니다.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지 마라. 헬리오스 신께서 분노하신 것이다. 그래서 거상은 무너진 채로 방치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이한 일이 벌어집니다. 쓰러진 거상은 그 자체로 또 다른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로마의 작가 플리니우스는 직접 그 폐허를 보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땅바닥에 누워있는데도 여전히 경이롭다. 거상의 엄지손가락 하나를 두 팔로 감싸 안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거대했다. 부서진 무릎, 뒹구는 거대한 손가락. 그것은 인간의 한계와 자연의 위대함을 동시에 보여주는 관광 명소가 되어 무려 팔백 년 동안 그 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거상의 최후는 더욱 씁쓸합니다. 칠 세기 중반 이슬람 세력이 로도스 섬을 정복했습니다. 그들은 땅에 널려 있던 거상의 청동 조각들을 고철로 취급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한 유대인 상인이 이 조각들을 샀고 그것을 옮기기 위해 낙타 구백 마리가 동원되었다고 합니다. 한때 태양신이었던 거인은 그렇게 조각조각 나뉘어 녹여진 뒤 누군가의 냄비가 되고 동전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지금 로도스 항구에는 거상이 서 있던 자리에 사슴동상 두 개가 외롭게 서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미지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프랑스의 조각가 바르톨디는 이 로도스의 거상에서 영감을 받아 횃불을 들고 머리에 칠 개의 빛이 뿜어져 나오는 왕관을 쓴 거대한 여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뉴욕 항구에 서 있는 자유의 여신상입니다. 비록 로도스의 거인은 사라졌지만 그 디엔에이는 대서양 건너편에서 여전히 횃불을 들고 서 있는 셈입니다. 바다를 비추는 과학의 빛, 알렉산드리아의 등대, 백 미터가 넘는 높이와 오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보였다는 거울 반사 기술. 낮에는 연기로, 밤에는 불빛으로 일, 오백 년을 버틴 해상교통의 혁명. 고대 지중해를 항해하던 선원들에게 밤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 어디가 육지이고 어디가 암초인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목숨을 걸고 키를 잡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삼 세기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항구에 기적 같은 빛이 솟아올랐습니다. 무려 오십 킬로미터 밖 수평선 너머에서도 보였다는 그 빛은 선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안심하라. 이곳에 문명이 있다. 고대 세계의 마지막 일곱 번째 불가사의 알렉산드리아의 파로스 등대입니다. 이 등대는 알렉산더 대왕의 부하이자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시조인 프톨레마이오스 일 세가 기획하고 그의 아들 대에 완성되었습니다. 높이는 약 백이십 미터에서 백삼십오 미터. 믿어지시나요? 이십 세기 초까지도 인류는 이보다 높은 등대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단순한 돌탑이 아니었습니다. 이 건물은 고대 수학과 기하학의 결정체였습니다. 가장 밑단은 안정적인 정사각형, 중간은 팔각기둥, 그리고 가장 윗부분은 원기둥으로 이루어진 삼 단 구조. 이 완벽한 구조는 훗날 이슬람의 모스크 첨탑, 과서양의 교회탑 건축 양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큰 미스터리는 꼭대기에 있던 거울입니다. 이 등대는 낮에는 연기를 피워 올리고 밤에는 거대한 불을 피웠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불만 피운다고 해서 오십 킬로미터 밖에서 보일 리는 없습니다.
고대 기록에 따르면 등대 꼭대기에는 거대한 반사 거울이 있었다고 합니다. 청동을 아주 매끄럽게 닦아 만든 오목 거울이 불빛을 모아 레이저처럼 먼 바다까지 쏘아보냈다는 것이죠. 전설은 더욱 과장되어 이 거울로 적의 배가 다가오면 태양빛을 모아 불태워버렸다는 이야기까지 전해집니다. 물론 이는 과장이겠지만 당시 알렉산드리아가 고대 수학과 과학의 중심지였음을 생각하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광학기술이 적용되었음은 분명합니다. 꼭대기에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 혹은 제우스의 동상이 서서 마치 신이 직접 배들을 인도하는 듯한 위엄을 뽐냈습니다. 이 위대한 등대는 무려 일 오백 년 넘게 현역으로 활동했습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이슬람 세력이 들어올 때까지도 알렉산드리아의 밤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피라미드를 제외한 모든 불가사의의 숙적, 지진이 문제였습니다. 십 세기와 십사 세기에 잇따라 발생한 대지진은 등대의 허리를 꺾어버렸고 거대한 거울은 산산조각이 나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십사 세기 이곳을 여행했던 유명한 탐험가 이븐 바투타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등대는 이미 무너져서 들어갈 수도 문에 다가갈 수도 없는 상태였다. 결국 천사백팔십 년 이집트의 술탄 카이트베이는 무너진 등대의 잔해들을 모아 그 자리에 요새를 쌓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알렉산드리아 항구에 있는 카이트베이 요새입니다. 인류를 인도하던 빛의 탑이 전쟁을 위한 방어의 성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바닷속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프랑스 해저 탐사팀이 요새 앞바다에서 등대의 잔해로 추정되는 거대한 석상과 돌덩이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늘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건강하세요.